쉬워? 일반적인 상식에서 쉽죠?
축이요.
그럼 구멍이 어렵지? 어려운 거에 쉬운 걸 깎아서 맞추는 게 좋아? 아니면 쉬운 거에 어려운 거를 막 깎아서 맞추는 게 좋아? 어려운 걸 일단 딱 확보해 놓고 거기에 맞추는 게 편하겠죠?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구멍을 기준으로 두고 결정해버리고, 그리고 거기에 얘를 억지로 넣을 건지 헐겁게 넣을 건지 그거를 축 가지고 결정하는 거야. 항상 적용되는 건 아니지만 일반적인 상황이란 얘기요. 그래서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표준품이 아닐 때는 구멍은 뭐, 뭐다? 에이치 세븐을 주시면 맞아. 축은 조립이 되게 하려면 뭘 주면 돼요? 세트가 뭐야? H? 요게 한 세트야.
숫자를 외우는
무슨 말씀인지 알았지? 구멍은 H 뭐다고? 칠. 축은 육. 요것만 이해하시면 암기 아예 외워버리면 공차 때문에 뭐 감점돼서 떨어지는 일은 없어. 알았지? 시험은 그렇단 얘기야. 그럼 실무는? 실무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회사 규정상 어떤 회사는 에이치 세븐이 아니라 이거보다 더 정밀하게 줄 수도 있고 더 느슨하게 줄 수도 있는 거죠. 그것만 바꿔주시면 되는 거죠. 회사 가서. 쉽지? 너무 허무하기 쉽죠?
아니면 지금
자, 쉬우니까 조금만 더 다뤄볼게. 쉬우니까.
돈을 많이 더 이해를 해볼게요.
쉬우니까 조금만 더 이해를 다뤄볼게요. 지금 H와 H와의 관계는 어, 헐거운 끼워 맞춤이긴 하죠. 명목상 헐거운 끼워 맞춤이긴 하지만 잘 아, 뻑뻑해서 안 들어갈 경우가 많아요. 윤활막 정도는 틈새가 있어야 되는데 그거조차 없는 경우도 있겠지. 딱 영씩 맞, 정확히 맞을 경우에는 너무 힘들어요. 결합하기가. 그래서 가령 제품 특성상 제품이 조립이 됐어. 조립이 된 다음에 동작을 줘야 되는데 이 동작을 줄 때 우리 습동면이라고 해요. 마찰면. 마찰이 계속 일어나는 곳이라면 똑같이 에이치 세븐과 에이치 육은 적합하지가 않아. 적절하지가 않아. 에이치 세븐과 에이치 육은 어떨, 어떨 때의 관계냐 하면 에이치 세븐, 에이치 육과의 관계는 접촉, 마찰이 없는, 마찰이 없는 결합부의 적절한 끼워 맞춤 관계예요.
그럼 마찰이 있을 때는 어떻게 해요? 라고 나오겠죠? 마찰이 있을 때는 당연히 아니야. 기준은 항상 뭐죠? 변함이 없어. 에이치 세븐은 변함이 없어. 변동이 없고 이 에이치 세븐에 들어갈 축의 공차만 조정해 주시면 되는데, 어, H보다 더 헐겁게 들어가는 것이 뭐죠? 바로 다음, 바로 전 단계가 A, B, C, D 해봐. <laughs> G, 그렇지. G. 그리고 등급은 똑같아. 육 등급. 그러면 얘는 마찰면, 마찰 관계. 됐나? 그래서 요게, 요게 세트야. 그러면 우리가 시험을 준비한다. 그럼 시험을 준비할 때, 어, 이 제품을, 원리를 물론 알아야 되겠죠? 원리를 딱 파악을 한 다음에, 어, 요거, 요 부품과 요 부품 틈새가 계속 마찰이 이루어져야지 동작을 해. 그러면 뭐죠? 이건 틀리다는 얘기지. 뭐가 맞아? 에이치 세븐 지우기 맞고, 이거는 딱 결합을 해서 계속 붙어 있는 거야. 그러면 뭐야? 에이치 세븐, 에이치 육. 이러면 틀림없어요. 그래서 이 두 개만 이제 암기하면 시험 보시는 분들은 해결이 된다는 얘기야. 그 외의 것들은 규격집에 써 있는 값 그대로 주시는 거죠. 규격집에 써 있어. 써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뭘로 주십시오 써 있기 때문에 그걸 그대로 입력하시면 되는 거야. 이제 끼워 맞춤 공차가 거의 끝나가요. 자, 이해가 된 걸로 믿, 믿을게요. 그지? 이런 거는 말도 안 돼. 만약에 이런 거죠. 끼워 맞춤 공차가 서로 상호작용이기 때문에 기준이 없이, 기준이 없이 구멍을 G로 주고, 구멍을 G로 주고 축을 뭐 M을 줬다. 이러면 어떻게 될까? 끼워 맞춤 관계가 헐거운지 끼워, 아, 억지인지 알 수 있어 없어? 애매해지는 거죠. 이거 자체가 기준이 아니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억지가 될 수도 있고 어떨 때는 또 아닐 수도 있고 헷갈린단 말이야. 그래서 항상 기준이 들어가야 돼. 구멍이건 축이건. 근데 일반적으로는 구멍을 H로 준다 그랬어. 그래야지만 이쪽에 있으면 축이 이쪽에 있으면 헐고, 어, 구멍이 H일 때 이쪽에 있으면 뭐죠? 억지. 이렇게 판단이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기준을 잘, 어, 확립을 하시면 돼요. 나머지는 뭐지? 정도를 말하는 거죠. 정도. 많이, 어, 많이 헐겁다, 조금 헐겁다. 자, 그러면 이제 표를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다 이해가 된 것 같아. 이제 표를 보고 마무리를 지을게요.
어디를 피냐? 표에서 알티 공차 바로 밑에 있나? 위에 있나? 상용하는 축에 끼워 맞춤 있나요? 어, 몇 번에 있어? 아, 이 번에 있어. 이 번 봐봐. 여기 보이죠? 끼워 맞춤 공차. 이거는 뭐냐? 그냥 생각하지 말고 여기 표에서 찾아라, 찾아서 써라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기준은 뭐야? H로 다 뒀죠. H로 두고 등급을 어떻게 매겼어요? 육 등급, 칠 등급, 팔 등급 이렇게 넣었잖아. 그죠? 우리는 에이치 세븐을 구멍 기준으로 둔다 그랬지? 그랬을 때 헐거운 끼워 맞춤은 어떤 범위들이 있어요? 밑에 건 볼 필요 없어. 에프 육이 있고 지 육이 있고 에이치 육이 있대요. 그러면 에프 육일 때는 많이 헐거워. 지 육일 때는 조금 덜, 조금 이거보다는 좀 덜 헐거워. 에이치 육은 어, 가장 마지노선으로 헐거워. 뻑뻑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런데 여기는 일단 생략, 중간은 생략하고 억지로 가볼게요. 구멍은 에이치 세븐인데 억, 축은 피 육이야. 그러면 어떻게 돼? 그때부터는 억지가 되는 거야. 그냥은 안 들어가고 어떻게 들어가요? 때려 넣어야 된다는 얘기지. 그 다음에 알 육은 더 때려 넣어야 된다는 얘기지. 이해되죠? 그래서 계산해서 넣지 말고 에이치 세븐을 줬을 때 표를 찾아서 좀 많이 억지로 하고 싶으면 알 육, 좀 덜 억지하려면 뭐 피 육 이렇게 줘라. 이렇게 표를 만들어놨기 때문에 설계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자주 쓰는 이 억지, 어, 끼워 맞춤 관계이기 때문에 이 표에서 찾아서 쓰시면 되고요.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은 뭐만 알면 돼요? 에이치 세븐, 그 다음에 뭐죠? 지 육, 에이치 육 두 개만 아시면 되는 거야. 에이치 세븐과 지 육, 에이치 세븐과 에이치 육 요 두 개만 아시면, 어, 문제가 없어요. 알았지? 중간 끼워 맞춤은, 어, 중요하지, 주, 자주 쓰이긴 하지만, 어, 이해할 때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이거는 확률적으로 구멍이 이렇다고 했을 때 어, 제이육이나 케이육이나 엠육이나 엔육으로 구멍과 축가공을 했을 때 어떨 때는 어떻다? 헐겁게 들어갈 수가 있고 어떨 때는 꽉 들어갈 수 있고 그렇다는 얘기요. 똑같이 똑같이 에이치 세븐 엠육, 에이치 세븐 뭐 케이육 또는 어떤 제품은 에이치 세븐에 케이육, 또 어떤 제품은 또 에이치 세븐에 케이육 이렇게 조립을 했을 때 똑같은 제품인데 어떤 거는 헐겁다, 어떤, 어떤 거는 억지다, 이런 정도의 어, 끼워 맞춤 관계인데 주로 어떨 때 쓰이냐면 조립 관계에서 그냥 손으로 이렇게 탁탁 쳐가지고 분해를 시킨다든지 뭐 이렇게 탁탁 쳐가지고 결합을 시킨다든지 이런 일반 일상적인 생활에 쓰는 끼워 맞춤 공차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중간, 중간 끼워 맞춤이야. 알았지? 그리고 나중에 베어링 들어갈 때 베어링의 접촉 관계에서도 중간 끼워 맞춤이 가끔 나오는데 그럴 때도 아 이게 이럴 때는 베어링이 꽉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분리를 좀 잘하기 위해서 아 이렇게 톡톡 쳐가지고 어, 분리를 해야 된다든지 이렇게 탁탁 쳐가지고 뭐 집어넣는 관계구나 이렇게 아시면 돼요. 중간 끼워 맞춤에 대한 개념은. 알았지? 좋아. 끼워 맞춤 다 했어요. 끼워 맞춤에서 질문 없으면 다음 단계 넘어갈 거야. 질문 없나? 그럼 우리 끼워 맞춤 틀리면 안 돼. 알았지? 이제 뭐 할 것 같아요? 우리 해야 될 거 있어. 뭐, 뭘 해야 될까? 우리 도면 열어가지고 손을 봐야 되겠지. 우리는 여태까지 끼워 맞춤 공차를 안 줬기 때문에 축과